안녕하세요. 삼월 이십팔일 매매일지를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래께 이십육일 날 매도된 것을 제가, 어, 촬영을 하지 않았습니다. 이십육일 날 모두투어와 이렌텍, 엠에스오토텍이 매도되었습니다. 오늘은 흥국화재와 금강공업이 매도됐는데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, 아래께 이십육일 날 이렌텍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렌텍은 한 달 전에 제가 비매수 두 번 해가지고 S 매도를 하고 또 비매수 두 번을 하고 이십육일 날 이렇게 S 매도가 되었습니다. 또 이십육일 날 모두투어라는 종목도 제가 여기서 사 개월 동안 횡보를 하면서 이십일선을 잘 지지해주고 있어서 이십일선 돌파에 매수를 했는데 이틀 있다가 이렇게 장대 양봉이 서면서 S에 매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흥국화재가 매도가 되었는데 보시면은 어제 제가 이십일선, 육십일선, 백십일선 동시에 돌파하는 걸 보고 어제 매수를 했는데 오늘 이렇게 매도가 되었습니다. 또 그러면 금강공업이 있는데 금강공업도, 금강공업은 이렇게 한번 오르고 바닥권에서 삼 개월 동안 횡보를 했습니다. 제가 이십일선 돌파에 일 차 매수를 하고 또 이십일선 한 두 번째 돌파할 때 또 이 차 매수를 하고 골파기를 한번 하고 이렇게 양봉을, 장대 양봉을 두 개를 주었습니다. 제가 팔고도 많이 올라갔다가 빠졌는데 저는 십 퍼센트 자동 매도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자동으로 팔립니다. 이렇게 욕심을 부리시면은 되는데 이걸 보고 또 따라서 또 더 많이 먹을 거라고 하다가 또 빠져버리면 또 물리게 되니까 항상 욕심을 버리고, 어, 플러스 십 퍼센트에 저는 자동 매도를 걸어놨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하시고 밑에 이 종목들은 여러 가지 종목들이 밑에 있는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종목들은 제가 분할 매수를 조금씩 조금씩 그 하고 있습니다. 빠지면은 저는 항상 이렇게 내려가면은 분할 매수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때 팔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분할 매수를 서서히 하시면서 하시고, 지금도 현금 보유가 매수가 삼천팔백만 원이고 현금 보유가 지금도 현재 천이백만 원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매수를 할 여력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.